안녕하세요. 오늘은 상속재산 분할 청구를 통해 효과적으로 재산을 확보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상속이 발생했을 때 공동상속인 간의 재산을 어떻게 나눌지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 상속재산 분할 청구를 통해 법적으로 재산을 공정하게 나눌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과정에서 자신의 권리를 최대한 보호하고 경제적 이익을 확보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상속재산 분할 청구는 공동상속인들 사이의 상속재산을 어떻게 나눌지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을 때 가정법원의 분할을 청구하는 절차입니다. 단순히 법정 상속분이 아닌 구체적 상속분을 기준으로 이루어집니다. 구체적 상속분은 특별수익, 예를 들어 생전 증여나 유증과 기여분을 고려하여 법적 상속분을 수정한 것입니다. 이 차이를 이해하는 것이 상속재산 분할에서 유리한 위치를 차지하는 첫 번째 단계입니다. 상속재산 분할 청구를 전략적으로 접근해 보겠습니다. 상속재산 분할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상속재산의 정확한 범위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피상속인의 재산을 모두 빠짐없이 조사해야 합니다. 우선 숨겨진 재산을 찾으세요. 금융자산, 부동산, 사업자산, 해외자산 등이 있겠습니다. 상속 개시 후에 처분된 재산의 대가로 취득한 보험금 등도 재산 분할의 대상이 됩니다. 이러한 대상 재산을 놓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특별 수익을 주장해야 합니다. 다른 상속인이 피상속인으로부터 생전에 증여를 받았거나 유증을 받은 경우 이를 특별 수익으로 주장하여 그 상속인의 상속분을 줄일 수 있습니다. 특별 수익 증명 방법으로는 금융거래 내역 확보, 증여세 신고 내역 확인, 부동산 등기부 등본 변동 내역을 조사해 보시고 증인 진술 확보를 통해 증명할 수 있습니다. 특별수익자의 초과 특별수익을 활용해 보세요. 특별수익이 법정 상속분 가액을 초과하는 경우 그 초과분은 구체적 상속분 가액에서 공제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내 상속분을 늘릴 수 있습니다. 기여분 인정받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여분은 공동상속인 중 피상속인의 재산 유지나 증가에 특별하게 기여한 경우 인정받는 추가 상속분입니다. 기여분을 인정받으면 법정 상속분보다 더 많은 재산을 상속받을 수 있습니다. 기여분 인정 전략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재산적인 기여를 증명하세요. 피상속인 사업에 무보수로 노동을 제공하고 재산 관리에 기여하고 부채를 변제, 재산 증식에 기여한 증거를 수집하세요. 최근 판례는 장기간 피상속인과 동거하면서 간호한 경우 무형의 비재산적 기여 행위도 기여분 인정 요소로 적극 고려하는 추세입니다. 특히 배우자의 경우 이러한 기여를 인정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분할 방법을 선택해야 됩니다. 다양한 분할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현물 분할. 각 상속인이 상속재산의 일부를 현물로 나누어서 갖는 방식입니다. 이. 대상 분할. 특정 재산을 한 상속인이 단독으로 소유하고 다른 상속인에게 그 가액 차이를 현금으로 정산하는 방식입니다. 삼. 경매 분할. 현물 분할이 불가능하거나 현저히 가치 감소가 예상될 때 경매를 통해 대금을 분할하는 방식입니다. 자신에게 유리한 분할 방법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부동산 가치 상승이 예상된다면 현물 분할이나 대상 분할을 통해 부동산을 취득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당장 현금이 필요하다면 경매 분할이나 대상 분할에서 현금을 받는 방식이 유리하겠죠. 사업의 계속성이 중요하다면 사업 관련 자산을 일괄 취득하는 대상 분할을 요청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상속재산 분할 심판 절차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심판 청구서 작성 시 분할 대상 재산을 명확하게 특정해야 됩니다.
상속재산 분할 심판 청구서에는 상속재산의 목록을 기재해야 합니다. 이때 자신에게 유리한 재산을 빠짐없이 포함시켜야 합니다. 또한 다른 상속인의 특별수익과 자신의 기여분을 구체적으로 주장하고 증거를 제시해야 합니다. 감정평가를 잘 활용하세요. 상속재산의 가치는 상속 개시 시점을 기준으로 평가하지만 대상 분할의 경우 분할 시점의 가치로 재평가합니다. 감정평가 시점에 따라 재산 가치가 크게 달라질 수 있으므로 유의해야 합니다. 또한 감정평가서 산정 과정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객관적이고 공정한 평가 혹은 자신에게 유리한 평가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상속 시 비용 절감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상속세 절감 내역입니다. 배우자가 상속받는 경우 배우자 상속공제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분할 시기를 조절하세요. 상속재산 중 가치 상승이 예상되는 자산은 빨리 분할받고 가치 하락이 예상되는 자산은 나중에 분할받는 전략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분할 비용 절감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협의 분할을 우선 시도하세요. 가능하다면 심판 전에 협의 분할을 시도해서 소송 비용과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분할 대상 재산을 선별하세요. 가치가 낮은 재산은 협의로 분할하고 가치가 높은 재산만 심판 대상으로 삼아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성공적인 상속재산 분할을 위해서는 일 번 전문가 조력받기. 상속재산 분할은 복잡한 법적 절차이므로 전문 변호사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번 증거 확보에 집중하기. 특별수익과 기여분 주장을 뒷받침할 증거를 미리 확보해 두어야 합니다. 삼. 장기적 관점에서 접근하기. 당장의 현금보다 장기적 가치 상승이 예상되는 자산을 선택하는 것이 더 큰 경제적 이익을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감정적 접근 피하기. 상속재산 분할은 감정보다 경제적 이익을 중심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감정적 대응은 오히려 손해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상속재산 분할 청구는 단순히 법적 절차가 아니라 자신의 권리를 지키고 경제적 이익을 극대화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전략들을 잘 활용하시고 성공적인 상속재산 분할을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